여러분, 가끔 운전하다 보면 도로에서 모세의 기적이 펼쳐질 때가 있죠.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실 것 같은데 도로 위에 구급차가 나타나면 차량들이 옆으로 비켜주면서 마치 성경에 나오는 모세의 기적처럼 쭉 길이 나타나는 뭐 그런 거죠. 우리나라에선 작년에 한 배달 오토바이 운전자가 퇴근길이라 꽉 막힌 도로에서 구급차의 길을 터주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아, 이건 저도 기억이 나요. 진짜 감동적이었습니다. 해외에서도 이런 경우가 뉴스에 많이 나오죠. 뭐 이런 거 보면 세상 아직 따뜻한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가 구급차 관련이 깊어서 이렇게 서문을 열어봤는데요. 좀 훈훈한 이야기였으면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오늘은 구급차 중에서도 가끔씩 뉴스에도 보도가 되는 사설 구급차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사설 구급차와 일일구 구급차는 좀 결이 다르거든요. 이거에 대해선 조금 이따가 다시 얘기해보도록 하고요. 한 커뮤니티에는 뭐 이런 글까지 올라왔습니다. 야, 콜택시라니 이건 무슨 이야기일까요? 또 언론에선 환자를 대상으로 바가지를 씌웠다는 이야기도 종종 들려오죠. 이런 건 무슨 일인지 꼭 알아야겠죠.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자, 먼저 정리부터 확실하게 하고 갈게요. 일일구 구급차와 사설 구급차를 혼동하는 분들이 꽤 계신데 둘은 결이 다른 구급차입니다. 먼저 일일구 구급차는 말 그대로 일일구 구조대에서 운용하는 구급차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환자를 현장에서 응급실로 이송하기 위한 용도의 구급차죠. 나라에서 운영하는 구급차라서 따로 요금이 청구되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럼 사설 구급차는 어떨까요? 앞에 사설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데서 알 수 있듯이 나라 차원에서 운영하는 구급차가 아니라 허가받은 업체에서 운영하는 구급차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용도로는 A병원에서 B병원으로 전원을 가기 위한 것에 있죠. 물론 주목적은 그렇긴 한데 일일구를 부를 만큼의 상황이 아닐 때도 사설 구급차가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사설 구급차 중에서도 또 둘로 나눠지는데요. 특수구급차와 일반 구급차가 있습니다. 특수구급차가 좀 더 위급 정도가 중한 환자를 이송하고 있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일일구 구급차와 달리 비용이 청구됩니다. 사설업체에서 운영하는 구급차니깐요. 정리가 확실히 되셨나요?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 구급차는 사설구급차입니다. 이거 살펴볼 문제가 크게 둘로 나눠지는데요. 키워드를 콜택시, 바가지 이렇게 두 개로 잡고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콜택시 문제예요. 이거 오래전부터 문제시 된 건데요. 종종 사설 구급차를 콜택시처럼 불러서 목적지로 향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아, 진짜 그런 사람이 있어 싶으시겠지만 사실 꽤 자주 보이는 문제예요. 심지어 대중에게 잘 알려진 연예인들이 그 주체라서 더 충격적이죠. 최근 이슈부터 보면요. 저번 달에 유명 포크그룹 가수가 공연을 위해 충북 청주에서 경기 남양주까지 이동하면서 사설구급차를 타고 갔다는 제보가 들어왔죠. 주말이면 교통정체로 세 시간 넘게 걸릴 거리인데 사이렌을 켜고 달리는 사설구급차를 이용해 해당 가수는 두 시간도 채 걸리지 않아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탑승 비용은 이십삼만 원이었죠. 물론 가수 측은 이런 의혹을 부인하긴 했습니다. 몸이 안 좋아서 구급차를 불렀다가 상태가 나아져 공연장으로 가게 됐다, 이렇게 해명하기도 했고요.
하, 맞나 이게? 좀 이상한 게 보통 이런 경우엔 매니저가 행사업체에 연락부터 하잖아요. 못 갈 수도 있다, 상황이 이러이러하다, 뭐 이렇게요. 하지만 당일 해당 가수 측은 행사업체 공연이 늦거나 참석이 어렵다고 언급한 게 뭐 전혀 없다고 합니다. 합리적 가심. 네, 여기까지. 이천십삼 년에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개그우먼 강유미 씨가 공연 시간이 늦어 구급차로 이동했다는 사실이 알려지기도 했죠. 그때도 엄청난 비난이 쏟아졌는데요. 이런 사건들이 있다 보니 사설 구급차가 무슨 연예인 택시냐 라는 논란도 생긴 겁니다. 뭐가 어찌되었든 구급차를 원래 용도가 아닌 사적으로 저렇게 이용하는 건 이유불문하고 잘못된 겁니다. 변명 여지가 없어요. 자, 두 번째 문제. 앞에 콜택시 문제와 다르게 바가지 문제는 이용자가 아닌 사설구급차가 잘못한 경우인데요. 이건 사설구급차 업체 전 직원이 직접 언론에 제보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사설구급차 업체가 환자를 대상으로 바가지를 씌웠다는 게 핵심이에요. 사설구급차 이송비는 사실 법적으로 정해진 기준이 있거든요. 보시면 특수구급차랑 일반 구급차 요금이 좀 다르긴 하지만 분명히 법적으로 명시된 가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사설구급차 업체는 이를 잘 모르는 환자를 대상으로 바가지를 씌운 거예요. 어느 정도냐면 막 백오십만 원을 받기도 합니다. 몸도 마음도 정신없는 환자와 보호자는 뭐 돈을 달라고 하니 빨리 돈을 주고 병원에 갈 생각에 덜컥 그 큰 금액을 내게 되는 거고요. 아, 이것도 참 좀 그렇죠. 그래서 가능하면 위급 상황 때 일일구 구급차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사설구급차의 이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런 와중에 며칠 전에는 한 커뮤니티에 직접 글을 올려서 사설구급차에 대해 지적하는 네티즌도 있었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전혀 응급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구급차를 타고 이동하더라 라는 게 핵심인데요. 그래서 요즘은 막 사설구급차는 양보 안 해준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운전자분들도 존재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게시글에 대한 네티즌들 반응은 좀 엇갈렸습니다. 뭐 물론 비판적인 댓글도 일부 있었지만 병원에서 근무해보니 사설응급차 정말 많이 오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일일구 구급차 다르지 않게 생각하고 양보해주고 있습니다. 병원 입원하러 가시는 거겠죠. 병원 간 환자 이송 시 엠뷸런스 이용 가능합니다. 무턱대고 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 이런 반응들이 주를 이었습니다. 사실 뭐 뉴스에 하도 사설구급차를 개인 이동수단으로 오용한다는 말이 많아서 비판적인 댓글이 달릴 줄 알았는데 뭐 그렇진 않았어요. 그리고 네티즌들의 의견처럼 겉으로 보기엔 응급상황이 아니더라도 자세한 상황은 모른다는 말도 맞고요. 앞서 알아본 것처럼 사설구급차는 병원 간 이동을 할 때도 활용되니 뭐 그런 경우일 수도 있겠네요. 만약 안 좋은 뉴스만 믿고 비켜주지 않는다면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아나요? 정말 급한 상황에 환자가 타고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게 내 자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구급차 안에 사람이 없는데 사이렌을 울린다? 그럼 생명이 위태로운 누군가를 태우러 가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소수의 잘못으로 죄 없는 다수가 피해를 받아서는 안 되지 않을까라는 저의 생각으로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이걸 오용하거나 남용해서는 절대 안 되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토포스트 이슈플러스였습니다.